잘 빠진 다리, 멋스러운 뒷모습, 탐스러운 두상. 아, 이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그것은 바로바로
퉁퉁퉁 사후르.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그림을 읽어주는 어른이 미술아빠 김정우입니다. 자, 오늘도 종이컵 하나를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렇지만 좀 아쉽게도 이 종이컵 하나로 만들기 시리즈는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쭉 4편의 영상을 이렇게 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신 구독자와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지막으로 해볼 거는 한때 <laughs> 유아들과 초등 아이들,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까지도 지금 유행인지 모르겠지만 한때 엄청 유행이었던 그 흔히 말하는 그 뭐야 이 퉁퉁퉁퉁 사후르 이거 아이들 엄청 좋아하죠. 요거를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는 이렇게 색깔이 있는 종이컵으로 이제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인터넷에서 칼라 종이컵으로 검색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좀 설명을 위해 조금 이런 밝은 색깔 종이컵으로 이번 만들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이번에 만들 친구 한번 특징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를 보니까 통나무의 모습이래요. 그래서 좀 제가 좀 갈색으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원통의 모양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런 팔다리가 붙어 있고, 그리고 <laughs> 이 친구 표정이 좀 뭔가 눈이 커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학원에 있는 남아있는 이 눈들로 이렇게 진짜 좀 튀어나오는 눈을 한번 표현해 봤어요. 만약에 눈이 없으시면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이렇게 좀 그려서 표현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특히나 <laughs> 남자친구들 이거 정말 많이 좋아하죠? 자, 이거 만들 줄 알면 학교 갔을 때 엄청나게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만들기 재료 소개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할 거는 당연히 종이컵이고요. 매직, 가위, 테이프입니다. 자, 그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볼 건데 전에 사슴벌레 만들기 영상이랑 처음이 좀 비슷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종이컵에 그 줄이 있어요. 자, 먼저 여기 줄을 잘라줄게요. 줄대로. 자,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랐죠? 이 잘라진 거 반대쪽 여기 부분 맞은편도 한번 똑같이 잘라줄게요. 자, 싹둑 잘랐으면은 자, 이렇게 두 쪽으로 약간 벌어집니다. 기억하시나요? 요거를 과감하게 벌려야 됩니다. 자, 과감하게 쫙 벌려줍니다. 자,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래서 요것이 딱 안 벌어지게, 여기 요 부분에 테이프를 딱 붙여서 고정해 줄게요. 자, 테이프로 고정합시다. 딱 뜯어서 여기에다가 붙여주면은 안 벌어지죠? 이렇게 탄탄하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요렇게 좀 단단한 게 있죠? 자, 여기를 가위로 가운데로 탁 먼저 잘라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 끝까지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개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를 한쪽으로 쭉 끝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쭉쭉 꾹꾹 눌러서 접어야 됩니다. 이것이 이렇게 딱 접혀야 그 다음 과정할 때 아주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쭉쭉쭉 접어서 자, 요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동그랗게 말아줄 거예요. 이번 그 퉁퉁퉁 머시기 <laughs> 만드는 것에 제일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말아줄 건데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이제 머리 쪽입니다. 여기 쪽을 이런 식으로 조금 단단하니까 좀 주물주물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약간 이제 구부려 줄 건데, 그래서 이렇게 구부려 줄 거예요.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여기 부분을 얇게 먼저 잘라줄 거예요. 자, 이 자르고 남은 거 버리면 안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를 얇게 쫙 한 이 정도만, 이 정도 굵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쪽 반대쪽도 한번 잘라줄게요. 자, 여기도 딱 잘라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말아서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테이프로 쭉 뜯어서 먼저 여기다가 테이프를 좀 먼저 붙여주세요. 그래서 테이프 절반치만 딱 먼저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모아서 딱 붙여주면은, 자, 모아서 붙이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너무 겹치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닿이는 정도만, 서로 이렇게 닿는 정도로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였으면은 이 머리 쪽이 이거 좀 둥글게 손으로 이렇게 좀 둥글둥글둥글 좀 주물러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면 어때요? 벌써 뭔가 느낌이 나오지 않나요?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쪽이 당연히 몸통이 될 거니까 이 밑에는 뭐가 되겠어요? 다리가 되겠죠? 자, 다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를 옆으로 볼게요. 그래서 옆에 다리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매직으로 다리가 나오는 곳을 좀 그려줄게요. 자, 어떻게 그릴 건지 보겠습니다. 몸통 옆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옆으로 길게 쭉 끝까지, 옆에도 쭉. 자, 요렇게 그어줍니다. 당연히 반대쪽도 해야겠죠? 반대로 돌려서 똑같이 여기다가 쭉 그려주면 돼요. 자, 이렇게 그렸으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죠? 자, 한번 잘라보도록 합시다. 선에 맞춰서 싹둑, 싹둑. 자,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주면 됩니다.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낼게요. 자, 이렇게 잘라내주면은, 자, 이렇게 몸통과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어때요? 벌써 완성 다 된 것 같죠? 자, 다리는요, 이 끝부분이 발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자, 여기는 조금만 딱 요렇게 되게 살짝만 접어줄게요. 자, 반대편도 높이를 맞춰서 딱 이렇게 접어주면은, 잘 보세요. 이걸 잘 접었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자, 다음에 세우는 걸로 하고요. <laughs> 자, 그러면 이 친구한테 지금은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팔이 필요하죠? 그래서 아까 팔은 아까 잘라뒀던 얇은 거 있죠? 이것이 팔이 될 거예요. 자, 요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테이프 하나를 뜯어서 약간 여기 부분, 얇게 된 부분 여기다가 테이프를 먼저 이렇게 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적당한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몸통 옆에다가 붙여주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자, 이 얇은 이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붙여서 똑같이 몸통에다가 딱 옆에다가 붙여줍니다. 아, 너무 딱 차렷 자세예요. 자, 요거를 약간 살짝 이렇게 접어주고 몸 밖으로, 그리고 조금만 구부려 줄게요. 약간만 조금 구부려 주면은, 자, 어때요? 이야, 벌써 이 퉁퉁퉁 그 사후르 그 친구의 모습이 나타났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친구는 손에 이런 나무 몽둥이를 들고 다녀요. 그것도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나무 몽둥이는 아까 이런 돌아다녔던 조각들 있잖아요. 이것들을 조금 얇게 잘라서 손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자, 오른손잡이인가 보다. 여기다 하나 붙여줍시다. 자, 딱 붙여주면, 오, 벌써 한 손에 몽둥이를 들고 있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친구는 표정이, 제가 처음 봤었을 때 와, 진짜 독특하게 생겼다 싶은 녀석이었어요. 그래서 표정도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근데 그 전에 이 친구는 보니까 이 콧대도 예사롭지가 않아요. 이 코는 또 어떻게 만드느냐, 아까 잘랐던 이 얇은 조각 있죠? 자, 요 두꺼운 부분을 좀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잘라줍니다. 자, 요거를 붙여줄 건데, 자, 여기 얼굴 되는 부분 여기 요렇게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여서 코가 튀어나오게 약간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살짝만 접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 친구의 독특한 얼굴을 만들어 줄 건데, 지금 아까 보여드린 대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눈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고 있다면 이렇게 바로 붙여줘도 되지만 이런 매직으로 그려줘도 괜찮아요. 자, 미술쌤은 매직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눈썹 쪽도 그리고, 그리고 얘는 눈이 엄청 크죠? 오, 눈이 엄청 커요. 눈을 좀 크게 그려줍시다. 자, 눈동자도. 그리고 얘를 보니까 이런 광대뼈도 엄청 튀어나왔어요. 자, 광대뼈도 그려줄게요. 광대뼈. 그리고 얘도 약간 웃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얼굴 표정까지 그려주면은, 자, 이렇게 인기 있는 캐릭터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완성입니다.
Sahur.
자, 어때요? 종이컵 하나 가지고 정말 이렇게 특징 잡아서 잘 만들어졌죠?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 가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엄청 인기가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퉁퉁퉁 친구 잘 만들어 봤나요? 선생님이 보니까 이 말고도 몇 가지 좀 독특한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종이컵으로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쭈아, 슈아. 자, 미술쌤이 보니까 요런 악어 머리에 이렇게 비행기 같은 친구도 있었던 것 같아요.
Bombardiro crocodilo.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종이컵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것도 정말 근사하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어떤 친구는 보니까 상어 친구인데 상어에 뭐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네요.
Trallallero trallallà.
자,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는 친구. 자, 이것도 정말 종이컵 하나로 표현이 정말 섬세하게 나타났죠. 자, 근데 아쉽지만 이번 <laughs> 영상이 마지막인 관계로 이 두 친구 만들기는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그동안 저희 종이컵 하나 가지고 다양하게 만드는 시리즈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아이들과 이렇게 만들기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주신 구독자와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아이들의 그림을 읽어주는 어른이 미술아빠 김정우였습니다.